자, 이번 시간에 여러분이 이제 소방시설의 시공을 보시면은 우선 배전선로는 급전선, 간선, 분기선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급전선, 간선, 분기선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간선 및 분기회로의 전압 강하는 표준 전압의 이 퍼센트 이내가 되어야 한다 하는 말, 요거 숫자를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배전 방식을 보면은 단상 이선식, 이제 그림과 같이 이렇게 된 겁니다. 단상 이선식을 이야기하죠. 그 다음에 단상 삼선식, 여기 삼선식입니다. 삼선식. 그 다음에 삼상 삼선식, 삼상 사선식, 이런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 결선도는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 여기 V, 여기는 이브이, 요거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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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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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트 삼 브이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 요거만 여러분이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송전 전력은 이분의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삼분의 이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삼분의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사분의 루트 삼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선의 굵기 결정 요소 보시면은 허용전류, 전압 강하, 기계적 강도, 전력 손실, 경제성 뭐 이런 것들이 있다 하는 거. 이거 암기하셔야 됩니다. 이거 시험 잘 나옵니다. 여기서 삼 요소는 허용전류, 전압 강하, 기계적 강도 이런 걸 이야기한다 하는 거 암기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전압 강하는 뭡니까? 입력 전압과 출력 전압의 차다 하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로 보호장치를 보시면은 개폐기, 가전로 차단기, 누전 차단기 이런 게 있고요. 저압 개폐기는 부하 전류를 흐르게 하거나 차단할 필요가 있는 곳에 설치해야 되고요. 가전로 차단기는 선로에 가전류가 흐르면은 자동적으로 선로를 차단하여 회로를 보호하는 장치를 이야기합니다. 누전 차단기는 선로에 지락사고가 발생 시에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한다. 이렇게 각각이 어떻게 이용되는가 뭐 그런 거 아시면 되겠죠.
그러면 전선관의 산정을 보시면은 동일한 굵기의 절연전선을 동일 관 내에 넣는 경우를 보시면은 금속관의 굵기는 전선의 피복 절연물을 포함한 단면적의 총합계가 관내 단면적의 사십팔 퍼센트 이하 하는 숫자 암기하세요. 사십팔 퍼센트 이하. 그 다음에 다른 굵기의 절연전선을 동일 관내에 넣는 경우는 금속관의 굵기는 전선의 피복 절연물을 포함한 단면적의 총합계가 관내 단면적의 삼십이 퍼센트 이하가 되도록 한다 하는 거, 이거 아시고요. 그다음 분기회로는 바로 분기회로서는 십오 암페어 분기회로를 기준한다 하는 거, 십오 암페어 숫자를 암기하셔야 돼요. 그러면 분기회로의 전선 굵기 보시면은 동선 십오 암페어 할 때는 일 점 육 밀리미터 쓰고요. 이십 암페어 할 때는 이 점 영 밀리미터 사용한다 하는 거, 이 점 영 그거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암페어 사용하면 이 점 육 쓰고요. 이 점 육 밀리미터고요. 사십 암페어를 할 때는 삼 점 이 밀리미터. 그 다음에 오십 암페어를 설정할 때는 뭡니까? 바로 십사 제곱밀리 이렇게 사용한다 하는 거, 요걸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십 암페어는 삼 점 이 밀리미터고 팔 제곱밀리미터고요. 오십 암페어는 십사 제곱밀리미터 하는 거 아셔야 됩니다. 배선 시공 기준 보시면은 금속관 공사, 가요 전선관 공사, 이거는 이제 flexible이라고 합니다. 합성 수직관 공사 피브이씨라고 해요. 금속 덕트 공사, 케이블 공사 이런 방법이 있다 하는 거. 그러면 감지기 회로의 끝부분에 종단장 설치한다 하는 말 굉장히 중요하고요. 감지기 사이의 배선은 송배전식이라 하는 거. 그 송배전은 뭡니까? 보내기 배선이라 하는 말입니다. 감지기 회로 및 부속 회로의 전로와 대지 사이 배선 상호간의 전련 저항은 일 경계구역마다 직류 이백오십 볼트의 전련저항기, 전련저항 측정기가 영어, 메가라 합니다. 메가. 메가를 사용하여 측정한 전련저항이 영 점 일 메가옴 이상 된다고 숫자 암기하시고요. P형 일 급 수신기 및 지피형 수신기의 감지기 회로의 배선에 있어서 하나의 공통선에 접속할 수 있는 경계구역 수는 일곱 개 이하다 하는 거 이미 여러분 공부 다 했고요. 그 다음에 P형 수신기 및 지피형 수신기 감지기 회로의 전로 저항은 오십 옴 이하다 하는 말 이미 다 했죠. 그럼 배선의 기입 방법 보시면 배선은 전선 굵기, 가닥수 및 전선관 크기에 맞도록 기입한다 하는 거.
그러면 전선의 접속 방법 보시면은 전선의 강도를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지 않도록 하게 되고, 연결점의 전기저항을 증가시키지 않도록 고려하고, 연결기구에 의하는 것 외에는 반드시 납땜해야 되고요. 납땜. 연결 부분의 절연성은 다른 부분과 동등 이상이 되도록 해야 되고, 접속 시 피복을 벗길 때 심선에 호-, 흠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고. 당연한 거죠. 이번에는 배관의 접속 방법이 있는데요. 관과 관의 접속은 박스의 내외면을, 내외면을 록 너트를 사용하여 고정시킨다 하는 거. 관 끝에는 반드시 부싱을 사용한다 하는 거. 박스의 직경이 관보다 클 때는 링 reducer를 사용한다 하는 거. 그렇게 여러분 아시고요. 접지 공사를 보면 일 종 접지, 이 종 접지, 삼 종 접지, 특별 삼 종 이런 공사가 종류가 있는데, 일 종 접지는 접지 저항이 십오 옴, 접지선 굵기 이 점 육 밀리미터고요. 접지사고 발생 시 고압, 특고압에 걸릴 경우 위험 시 이럴 때 사용하고요. 이 종 접지공사는 백오십, 백오십이고요. 사 밀리미터. 그 다음에 고압, 특고압이 저압, 혼촉, 사고 시 위험 시에 사용하고, 삼 종 접지공사는 백오 옴, 일 점 육 밀리미터, 특별 삼 종 접지공사는 십오 옴, 일 점 육 밀리미터, 사백 볼트 이상에 사용할 때, 삼 종은 사백 볼트 미만일 때, 그 다음에 이 종 접지는 접지선 굵기가 사 밀리미터, 요 숫자를 다 암기하셔야 돼요. 요 숫자를. 그 다음에 이 종 접지는 뭡니까? 일선 지락전류분의 백오십 하는 숫자 암기하셔야 되고, 일 종 접지공사는 십오 옴, 접지선 굵기 이 점 육, 그 다음에 언제 사용하느냐? 접지사고 발생 시에 고압 특고압에 걸릴 위험 시에 사용하고요. 이종 접지공사는 고압 특고압의 저압과 혼촉사고 발생 시에 이제 위험 시에 사용하는 거고, 삼 종 접지, 요거 시험 잘 나오는데, 여러분 소방에는 삼 종 접지가 시험 많이 나옵니다. 사백 볼트 미만일 때는 뭐 사용하는가? 삼 종 접지공사다. 요걸 여러분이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